노력하는 천재 테너 프랑코 코넬리 이 부. 육십 년대에 들어와서 스테레오 녹음 방식이 보편화되자 오페라 분야의 음반 녹음 산업이 활발해지기 시작했는데 의외로 코넬리는 음반 녹음을 별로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당시 대부분의 녹음이 유럽에서 이루어졌는데 미국의 메트로폴리탄 오페라는 가수들은 화려했지만 오케스트라의 수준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으며 씨비에스나 알씨에이 등 미국의 메이저 음반사들은 오페라 녹음에 무관심했기 때문에 육십 년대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위주로 활동 반경을 줄였던 코넬리가 남긴 음반은 가끔 유럽에 갔을 때 녹음했던 것들입니다. 코넬리의 진가는 그의 많은 독집 또는 발췌 하이라이트판에서 잘 나타나는데 데카 레이블에서 The Singers Series의 전설적인 푸치니 토스카 중에서 오묘한 조화와 별은 빛나건만을 포함한 코넬리의 독집판을 리마스터로 해서 새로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푸치니 투란도트는 오페라의 줄거리 자체가 피날레 직전까지 목숨을 건 대결이니 성별을 떠나 소프라노 비르기트 닐손과의 자존심을 건 전설적인 성악 대결을 실감할 수 있는 음반이기도 합니다. 코넬리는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메트로폴리탄에서 은퇴할 때까지 메트로폴리탄 무대에 무려 이백칠십오 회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도 가끔씩 리사이틀이나 콘서트를 했으며 뉴욕에서 성악교사로 명성을 날렸는데 정작 코넬리 본인은 성악교사들을 경멸하면서 주로 독학으로 연습하고 터득했던 걸 생각해보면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코넬리는 마리오 델 모나코와 종종 비교되는데 두 사람 모두 듣는 사람의 가슴을 짜릿하게 흥분시키는 영웅적인 느낌의 우렁차고 풍부한 성량을 갖고 있지만 확실하게 구분되는 차이도 많은데 델 모나코가 극에 몰입하면 저돌적으로 한 방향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로 처절한 장면에서는 실제적인 느낌이 경지에 오르지만 가끔씩 지나친 과잉 연기를 하기도 하는 반면 코넬리는 노래만큼은 델 모나코 이상으로 시원하지만 두려움이 많은 성격 탓에 연기에만 몰입할 수 없어서 연극적으로 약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 방향으로만 감정을 고조시키지 않고 따뜻한 인간성을 담고자 노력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코넬리에 대한 루치아노 파바로티 평을 들어보면 늦은 나이에 데뷔했고 데뷔할 때는 목소리가 좀 흔들리는 편이었으나 단 한순간도 더 나아지는 것을 멈추지 않아 위대한 테너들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다고 말하는 것처럼 독학으로 성악을 배운 코넬리는 모범적인 가창을 한 테너가 아니었고 야성적인 매력을 발산하는 성악가였으면서도 감미로운 목소리도 낼 수 있었는데 코넬리의 노래를 들으면 그가 특별히 예민한 감성의 소유자란 것을 알아채기 힘들지만 천부적인 실력과 남자다운 외모와는 다르게 무대 공포증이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에 보면 스태프가 그를 강제로 무대로 밀어버리거나 그의 아내가 계속 달래가면서 할 수 있다며 한참을 응원해 주어야 겨우 무대에 오를 수 있었다고 하며 지휘자에게 요구하는 디테일한 사항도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넬리가 델 모나코의 대역으로 성공했던 것처럼 코넬리도 목소리가 조금씩 쇠퇴했던 천구백육십칠 년 본의 아니게 플라시도 도밍고라는 젊은 후배 테너에게 기회를 제공하게 됐는데, 도밍고는 메트로폴리탄에서 코넬리의 대역으로 성공을 거두면서 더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성량과 음색이 그때까지는 일류급으로 이상이 없는 상태였음에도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 무대를 떠났는데, 일설에는 무대 공포증이 원인이었다고 하지만 결국은 지나치게 예민한 성격 탓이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코넬리의 성격에 관하여 데카 레이블의 한 레코딩 엔지니어는 자신의 목격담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네바에서 레나타 테발디와 듀엣집을 녹음하는 중이었습니다. 테발디는 준비가 끝났고 오케스트라도 스튜디오에 모였는데 벌써 도착한 코넬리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어디 갔나 찾아보았더니 글쎄 아내 디 넬리오가 고개를 숙인 코넬리 등을 두드려주며 이제 되었으니 스튜디오에 입장하라고 격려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야 스튜디오에 올라왔는데 막상 노래를 시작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끝내주더라고요. 코넬리 아내는 메조소프라노 로레타 디 렐리오로 이들은 천구백오십팔 년 결혼하였으며 아내 디 렐리오는 코넬리와 평생을 해로했으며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 코넬리가 향년 팔십이 세를 일기로 뇌졸중으로 인해 영면에 들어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병상을 지켰습니다. 모두들 항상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